앉아서 당신 생각, 앉아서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리 없어라. 앉아서 당신 생각, 앉아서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리 없어. 앉아서 여러분 앉아서 살랑살랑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언제나 사랑 당신 생각 언제나 사랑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더 크게 함성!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문경 이십 년, 이십 년이 된 사과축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야, 정말 시민 여러분들이 오늘 <laughs> 다 오신 거죠? 앉을 자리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다 있는 거죠? 이야, 문경 정말, 에? 잘생겼다고요? 잘생긴 거 알고 있어요. 네, 여 얼굴로 여 노래로 먹고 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네, 오늘 사과축제여가지고 옷도 이렇게 빨간색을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여러분 이쁜가요? 이야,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오늘따라 제가 행사가 요즘 매일 있는데 오늘 노래가 그냥 술술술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인 거죠? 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문경이랑은 제가 엄청 인연이 깊은데 그 문경 아이씨에 딱 내리면 온천이 하나 있잖아요. 그 온천이 이름이 뭐죠?
온천 있고 또 그 주변에 보면 흑돼지 삼겹살 파는 데 있고 여러 군데 있잖아요. 맞죠? 그래갖고 대구, 대구 제가 고향이 대구잖아요. 대구에서 올, 서울로 올라가려면 문경을 안 거치고는 안 지나가잖아요. 서울 가기 전에 항상 문경에 와가지고 온천하고 흑돼지 먹고 갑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아니 그냥 오늘 문경에 왔다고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진짜 지금 딱 아이씨 내리면은 오 분도 안 걸리는데 온천 있고 그 옆에 이제 보면 흑돼지집 엄청 맛있잖아요. 삼겹살이 이게 두툼해가지고 진짜 항상 먹고 가요. 저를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온천에서. 네, 아 진짜 그래갖고 문경에 온다 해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가지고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오늘 저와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건데, 네, 네네.
네, 두 번째 곡 듣기 전에 정정할 게 하나 있어가지고 문경 흑돼지 아니고 약돌돼지라고 지금 급하게 정보가 들어왔어요.
아, 그게 야,
문경 약돌돼지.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 삼겹살을 제가 엄청 좋아해가지고 그거를 항상 먹고 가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 사랑하고 문경을 제가 좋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형 이랑 네? 네. 아니 그냥 했으니까 기억하는 거잖아요. 지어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 삼겹살집 있잖아요. 네. 제가 제 노래도 자꾸 틀리는 사람이에요. 가사를 자꾸 틀리고. 네. 예쁘게 봐주세요, 여러분. <laughs> 네, 두 번째 곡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 삼 주 동안 일 위 하게 해주셔가지고 일곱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오른 곡인데 혹시 금수저라는 곡 들어보셨을까요? 금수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즐겨주세요. 저도 사랑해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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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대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안고 싶어요. 나의 마음속에 불을 나는 새하얀 구름 하늘 기던 내리로 그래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그거리는 말은 감추고 싶지 않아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눈보아가 없어요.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 만나고 오는 길도 용기입니다. 세상이 내 같아요. 밤만을 반짝이는 저 별빛처럼 내 맘도 눈부셔요. 그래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선물이 크게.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눈보아가 없어요. 나는 금수저랍니다. 구름이 구름이 아름다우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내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눈보아가 없어요. 나는 금수저랍니다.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가 나의 금수저.
더 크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좋아요? 아, 진짜, 아, 진짜. 이걸 나도 좋은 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 거지? 네, 정말 너무너무 행복해요, 지금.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물 좀 먹어도 될까요? 알고 있다니까요, 잘생긴 거. 네, 저는 제 얼굴에 만족을 못합니다, 여러분. 네, 자꾸 늙, 늙어가는 것 같고. 여러분, 오늘 사과 축제잖아요. 제가 뭘 물어볼 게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비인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사과 축제에 사과를 사셨나요? 안 사셨나요? 사셨어요? 그래야 내년에 또 제가 여기 옵니다. 네, 앞에 신랑, 신랑님께서 앞에 계시는데, 자, 준비됐죠? 하나, 둘, 셋, 넷! 네. 감사합니다. 제가 노래하면서 신랑님께서 저를 아주 흐뭇하게 웃으시면서 쳐다보고 계셨어요. <laughs> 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진짜. 아, 이게 대구랑 가까워서 그런가 정말 고향에 온 것 같고, 문경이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과축제가 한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로 인해가지고. <laughs> 네, 제가 또 과일을 엄청 좋아해요. 아침만 되면 사과를 꼭 갈아 먹을 때도 있고 깎아 먹을 때도 있고, 저는 또 요리는 못해도 과일은 또 엄청 잘 깎거든요, 이쁘게. <laughs> 그래서 사과 축제 온다니까 제가 좋아하는 과일 축제라 가지고 얼마나 맛있는 사과가 있을까 하고 왔는데, 이제 퇴근할 때 사과 한 몇 박스 저도 사가려고요. 네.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네, 좋아가지고 말이 자꾸 길어지는데, 네, 세 번째 곡 <laughs> 띄워드릴게요. 네, 여러분, 제가 벌써 데뷔한 지가 이십이 년 됐잖아요. 사과축제가 지금 이십 년 됐잖아요. 저랑 데뷔 동기인 것 같아요. 한 이 년 차이 나는 이십이 년, 이십 년. 네, 그러니까 얼마나 비슷한 게 많아요. 대구랑 가깝고 데뷔한 것도 비슷하고 이십 년, 이십이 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십칠 년도에 제가 음반 낸 곡인데 요즘 엄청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네, 사랑은 뜨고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노래가 나온 지가 한참 됐는데 노래방에 못 들어가다가 요즘 엄청나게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노래예요. <laughs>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보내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셔. 사랑을 만나신다는 조금만 아쉬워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많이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은 사랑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그 얼굴 노력해. 사랑을 볼 수만 있다 조금만 아쉬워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많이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은 사랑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보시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나였으면 참 좋겠어.
여러분, 가수들이 한 세 곡 부르면 이제 집에 갑니다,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우와. 네. 오늘 어, 사과축제라고 핑크에 빨간색 꽃이 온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네? 사랑한다고요? 네, 저도, 저도 사랑해요. 네, 여러분, 오늘 첫, 첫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그쵸? 네, 이 정도 인원이 온 거는 다 누구를 보러 온 겁니까? 네, 아 진짜. 네, 이 좋은 거를 어떻게 표현을 못 해갖고 다음 곡 들려드리면서 네, 밑으로 살짝 내려, 내려갈까 하는데 여러분들 가까이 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진짜 뜯으면 올라갑니다, 여러분. 막 엉덩이도 막 쥐어뜯고 막 팔 쥐어뜯고 손 쥐어뜯고 안 그럴 거죠? <laughs> 네, 어떤 거 들려드릴 거냐면 영탁 형님께서 신곡을 주셨어요. 근데 요즘 이 위를 하고 있는 노래예요. 나오자마자 바로 이 위를 해가지고 아직도 이 위가 유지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네? 아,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제목이 어, 뭐죠? 맞습니다. 요거 띄워드릴게요. 같이 읽으세요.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
내 마음
그리고 요번에는 많이 불렀잖아. 그러니까 더 그런 거야.
그 어떤
올 때는 다 같이 오잖아. 지가 때가 왜 또.
그 어떤
그런데 갈 때는 다른 나라 가니 많이
널 다정하지 못해 알면서도 자신이 없어 누군가 싶고 사랑하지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이었던 꽃이 피어난다.
다행이라 나중에 앉아 있었으면 내가 지금 뭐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 행복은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 번 만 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너에게 닿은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바로 너야. 자신이 없어 누가 사랑 겨울에 숨죽이었던 꽃이 피어난다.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 행복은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널 또 불러 비로소 너에게 닿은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이제 나의 후회하고 이유와 나에게 닿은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그게 너야.
노래 더 하라고요? 아쉬워요? <laughs> 아유, 문경이 이런 도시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노래를 좋아하고 김용빈을 좋아합니다. <laughs> 네, 시장님 내년에 또 불러주실 거죠? <laughs> 다시 시 하나 둘 셋. 감사드립니다. 문경 사과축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첫날에 제가 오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문경 사과축제가 우리나라만 아니고 세계적으로도 다 알았으면 좋겠고, 오늘 정말 여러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 김용빈이었습니다. 제 노래 중에 나 아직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옆에 당신 없는데 나 혼자서 살라고 못다 내 내 가슴에 나 아직도 기다리며 산다면 당신께서
아, 저쪽에 막 밤이 막 넘어가려고 그래가지고 계속 올라가. 사람들 계속 밀려.
나 아직도 꿈을 꾸고 있나요? 돌아오실 만나요. 당신 몇 인연인 것을 알아요. 수 없는 내 옆에 당신 없는데 나 혼자 서럽게 살라고 오늘따라 비가 내리고 내 가슴에 나 아직도 기다리며 산다면 당신께서 믿어주나요? 나 아직도 꿈을 꾸고 있다면 돌아오실 건가요? 당신 만난 몇 년의 인연인 것을 알아요. 끊을 수 없는 운명이죠.
네, 가수.